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 오늘도 하고자 하시는 일이 하루 종일 그 재밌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길 부탁드리면서 우리 호빵 가족을 사랑해 주신 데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오늘은 제가 그 우리 호빵 가족들하고 같이 아침 운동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잘 지켜봐 주시고, 어, 이게 내 생각에는 내 개인적인 어, 건강을 어, 지금 갖고 싶어 가지고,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뭐 우리가 그 티비나 텔레비에 보면은 에, 그 잔잔한 이런 병들, 우울증이나 여러 가지들이 온다라고 그래요. 밖을 못 나가니까. 그래서 그러는 차원에서 방 안에서 운동할 수 있는 그 팁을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께 에, 보내, 아니 이렇게 영상을 익는 물을 한 컵을 먹습니다. 이 정도에서 먹고 이제 아침 운동은 그렇게 합니다. 자, 야들아 이리 나와봐라. 에, 삼사십 개 기본적으로 하루에 한 두 번, 세 번 이렇게 합니다. 에, 그렇게 되면은 질처부터 많이 할 수는 없는 거고요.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운동 아닙니까? 정말 뭐 다섯 명 이상 우리가 모임도 안 되고 힘들어가지고 제가 그 조그만 운동이지만은 두 가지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한 가지가 또 있습니다. 에, 한 가지. 자, 뭐 이걸 뭐 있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눕고, 에, 운동을 에, 그냥 편안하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그냥 흔들어 줍니다. 그냥 얼씨구 좋다 절씨구 좋다 막 이게 발이고 뭐고 이렇게 운동을 하면은 이걸 하루에 따라고 그래요. 물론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운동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흔들어 주는 거예요, 그냥. 어어어, 좋아. 야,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흔들어 주면은 이게 뭐 모든 운동이 되는 것 같아요. 팔 운동도 되고 발 운동도 되고 요 장 운동도 되고 말이죠. 그러니까 이거 규칙이 없어요. 그냥 흔들어 주면 되는 겁니다, 이게. 어, 어. 아따, 요놈들아, 잠깐 기다려봐야. 이렇게 해서 가끔 이제 이렇게 운동을 하면은 어, 되지 않겠나 라는 차원에서 어, 제가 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똑같이 이제 물을 이렇게 끝난 다음에 물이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물을 미지근한 물이잖아요. 아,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한 번 정도 제가 권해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영상에 한번 담아봤습니다. 자, 호빵 뛰어, 뛰어. 써니가 뛰네. 아이고, 어, 뛰어, 호빵. 역도. 자, 호빵. 너는 얘 말을 안 듣냐 이게. 호빵 뛰세요. 아, 그래 그래, 됐어요. 아무튼 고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